2013년 2월 24일 메시아 통치의 도래 미가 4장 1절에 5절입니다. 인간 존재의 본질에 대해 깊고 예리한 통찰을 보여주는 문호들 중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소유한 작가들이 다루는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 삶의 문제가 율법적 심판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자베르 경감이나 셰익스피어의 베니스 상에 나오는 셜록은 신념에서든 탐욕에서든 법이 최종 결정자가 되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그것이 진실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엄연한 현실에 부딪힙니다. 선지자들이 선포한 하나님은 인간의 잔혹한 죄악과 부패를 대범하게 간과해주는 호인의 이미지가 아닙니다. 마음의 숨은 동기를 파헤치고 악행의 치부를 드러내시고 그 희생자들의 뼈아픈 고통을 위로하시며 심판의 필연성을 알리십니다. 그러나 오늘 미가 선지자의 말씀은 그러한 하나님의 공의가 두려운 파멸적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자기 백성들에 대한 신실함과 긍휼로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성취하는 영광스러운 회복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심을 보여줍니다. 첫째로 세상 악이 가로막지 못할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부패에 대해 계속해서 지적했는데 첫째는 정치 지도자들의 죄에 대해, 둘째는 종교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했습니다. 그래야 결국 이들은 큰 수치를 당하게 되고 범죄하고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 국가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저버리지 않은 남은 자들에게 시온의 영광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인간 편에서 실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는 계속적인 발전과 점진적인 완성을 바라보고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메시아의 왕국이란 무엇입니까? 온 인류가 하나 되고 말씀의 온전한 성취가 이루어지며 전쟁 종식으로 인한 완전한 평화의 실현을 뜻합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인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날은 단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멸망 날 이상의 의미를 지닌 메시아의 때입니다. 둘째로 메시아의 통치가 시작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하나님의 전이 있으므로 모든 민족들이 이곳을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을 받고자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 도가 진리이며 지혜인 것을 깨닫고 순종하기 위하여 배우려고 합니다. 그 복음으로 사는 사회가 어떠한 모습입니까? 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돌아오되 그들이 자원하여 서로 권면하면서 돌아오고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이것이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실 정의롭고 평화로운 나라입니다. 이 진리의 도를 베푸는 하나님의 통치에 강한 이방이 없어지고 다시는 전쟁이 없는 평화가 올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인류 구원의 역사와 더불어 이 땅의 진정한 통치자가 바로 자신임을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참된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울 나라는 세상 권세자들의 것과 달리 샬롬이 실현되며 더 이상 불의한 무력이 아니라 사랑과 화해와 용서가 진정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의 시민으로 부름받은 우리 삶에는 이제 불화와 분쟁과 시기, 술수 등 온갖 이 습성들을 떨쳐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새롭게 옷 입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진정한 세계 평화를 증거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주님이 오시기를 갈망하며 자신을 평화의 도구로 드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셋째로 메시아 통치에서 누릴 샬롬입니다. 이러한 평화 시기에 남은 자로 인정받아 들어갈 자는 더 이상 자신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는 상태에서 자기 기업을 누리게 됩니다. 미가는 메시아 왕국의 평화로운 모습을 잘 알아들을 수 있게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 아래 안연한 삶, 즉 메시아 통치의 상징이며 솔로몬 시대 백성들이 누렸던 평화로운 모습을 비유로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소망하는 메시아적 통치의 삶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 역시 은사를 따라 분깃으로 주신 직업 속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수고의 대가를 억울함 없이 넉넉히 나누며 하나님 나라와 의를 세우는 데 쓰임받는 삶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미가 선지자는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지만 그 속에서도 유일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야곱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될 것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역사와 영원을 지배하는 메시아의 오심과 그분의 샬롬 통치를 소망하고 확신함으로 박해나 핍박 또는 은밀한 냉대와 불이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는 강건한 일꾼으로 쓰임 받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교훈은 무엇입니까? 먼저 구원받은 백성이 가는 길은 그 길, 곧 여호와의 가르치신 말씀길입니다. 이 세상은 불법이 점점 성해집니다. 동성애, 혼전동거 등 하나님 법을 무시한 타락상이 난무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교회에도 들어오려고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정신을 차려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을 따라간 결국은 평안과 안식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따른 결국은 불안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평안과 안식을 맛보며 살게 하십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 늘 평안함과 진정한 쉼이 있음을 기억합시다. 셋째로, 천국 복음은 세상에서 천한 자, 약한 자, 소망 없는 자를 불러 백성을 삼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소외된 백성들에게 주님의 축복이 부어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낮아짐으로 주님께서 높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빕니다. 넷째로, 성도들의 고생은 해산하는 여인의 고생과 같아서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 당하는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결국 귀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고 땀 흘려 가꿀 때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성도들이 악한 무리들에게 천대받는 것이 극도에 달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높이기 시작하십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의 정로는 고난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심으로 필연코 승리는 하나님 백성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을 늘 바라보면서 선한 싸움을 잘 싸우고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